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이 아침을 깨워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로 이 땅에서 사명자로 살게 하셨사오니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구원의 등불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구원의 등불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는 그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5장 2절에서 14절입니다. 솔로몬은 주님의 언약궤를 시온 곧 다윗성에서 성전으로 옮기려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이스라엘 자손의 각 가문의 대표인 온 지파의 지도자들을 예루살렘으로 불러 모았다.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가 일곱째 달 절기에 왕 앞에 모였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모이니 레위 사람들이 궤를 메어 옮겼다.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있는 거룩한 기구를 모두 옮겨왔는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날랐다. 솔로몬 왕과 왕 앞에 모인 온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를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을 만큼 많이 잡아서 제물로 바쳤다. 제사장들은 주님의 언약궤를 제자리 곧 성전 내실 지성소 안 그룹들의 날개 아래 가져다가 놓았다. 그룹들은 궤가 놓인 자리 위에 날개를 펼쳐서 궤와 채 위를 덮었다. 궤에서 삐쭉 나온 두 개의 채는 길에서 그 끝이 지성소의 정면에 있는 성소에서도 보였다. 그러나 성소 밖에서는 보이지 않았다. 그 채는 오늘날까지 그곳에 그대로 놓여 있다. 궤 속에는 호렙에서 모세가 넣어둔 두 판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다. 이 두 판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나온 다음에 주님께서 호렙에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 모세가 거기에 넣은 것이다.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올 때 제사장들은 갈래의 순번을 가리지 않고 모두가 이미 정결한 예식을 마치고 거기에 들어가 있었고, 노래하는 레위 사람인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들의 아들들과 친족들이 모두 모시옷을 입고 심벌즈와 거문고와 수금을 들고 제단 동쪽에 늘어서고 그들과 함께 나팔 부는 제사장 120명도 함께 서 있었다. 나팔 부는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이 일제히 한 목소리로 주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나팔과 심벌즈와 그 밖의 악기가 한데 어우러지고 주님은 선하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고 소리를 높여 주님을 찬양할 때 그 집 곧 주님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찼다. 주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성전을 가득 채워서 구름이 자욱하였으므로 제사장들은 서서 이를 볼 수가 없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겨놓고 이제 성전 건축을 마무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음을 전해주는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야외 성전 곧 예루살렘 성전을 완공한 다음에 아버지 다윗이 거룩하게 드렸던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성전 창고에 넣어둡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그 성전 완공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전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바로 언약궤가 그곳에 있어야 성전이 성전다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언약궤를 다윗성인 시온에서 성전으로 옮겨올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와 족장들을 예루살렘으로 나오라고 소집합니다. 그런데 이 행사를, 즉 언약궤를 옮기는 이 행사를 일곱째 달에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일곱째 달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성전 앞에 모으고 언약궤를 그때 옮겼을까요? 일곱째 달이라는 것은 초막절, 다른 말로는 장막절 절기입니다. 이 초막절 혹은 장막절에 기념하는 것은 포로 상황에서 해방된 기쁨을 회상하면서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자녀들은 그 부모님께 묻는 겁니다. 왜 우리가 이 장막절을 지키며, 그리고 그 아버지는 그 아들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가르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우리의 조상들이 초막을 지으면서 지냈던 그 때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구원과 우리 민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일곱째 달 초막절에 성전 봉헌식을 거행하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리고 이후로도 이 후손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봉헌식을 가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500년 동안 휘장 안에 갇혀 계셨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휘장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과 함께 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언약궤가 예루살렘 성전으로 옮겨지면서 이제 그 땅에서도 그 성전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만나주시고 그 땅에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겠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과 레위를 통해 그것을 가져오게 하고, 그리고 특별히 레위 사람들이 어깨에 언약궤를 메고 바로 성전 안에 들여놓습니다. 성전 안에 그 언약궤를 이동하는 것은 레위 사람이 하는 것은 바로 열왕기상 8장 5절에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언약궤를 메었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깨에 맸다는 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또 경외심을 나타내는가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언약궤 안에는 십계명이 새겨진 두 돌판과 만나가 담긴 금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 있었다라고 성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10절에 보니까 언약궤에 있는 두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먼저 그 언약궤 안에 이것들이, 즉 두 개의 돌판의 십계명과 또 만나가 담긴 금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이런 것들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는 징표였습니다. 그런데 10절에서는 그 언약궤 안에 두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출애굽기 25장 21절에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어두라 라는 이 말씀에 의거해서 바로 역대하 5장이 쓰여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9장 4절에 보면 금 향로와 사면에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이 들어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렇게 출애굽과 달리 히브리서 9장 4절에서는 그 십계명 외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 만나의 항아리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그리고 역대기는 왜 언약궤 안에 넣어둔 것을 출애굽기 25장 중심으로 기록했을까요?
물론 언약궤 안에는 이런 것들이 다 있었고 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역대기 하 5장은 이 출애굽기 25장으로 기록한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바로 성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있어야 되고 그 말씀만을 따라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또한 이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엘리 제사장 때 그 블레셋에게 법궤를 탈취돼서 그 만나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유실되었다라는 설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바로 언약궤에는 그 십계명 외에는 다른 것이 없었고 언약궤 앞에 이 만나가 들어있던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었기 때문에 기록을 이렇게 했다라는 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만나가 들어있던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그 이런 것들은 기록이 안 돼 있지만 중요한 것은 동일하게 그 출애굽기 25장이나 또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나온 것처럼 동일하게 그 언약궤 안에 보존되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인 십계명이 써 있는 두 돌판이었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바로 성전이 성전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에 있어야 되고 그 말씀을 품은 공동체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성전 봉헌식을 다 마치고 레위인들이 넣어놓고 제사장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 레위 사람 아삽, 헤만, 여두둔 그 아들과 형제들 그들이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편에서 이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영광을 올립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안에 가득 찼다 그러고 14절에 보니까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인하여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라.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죠. 그들은 하나님의 경외심 가운데 어떤 일도 할 수 없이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에 집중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물론 그전에도 계셨고 또 무소부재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계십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예루살렘 성전에 있었다는 것은, 가득 찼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곳을 기뻐하는 곳이 되었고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그곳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 뿐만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의 거룩한 땅으로 변하는 역사, 하나님의 통치와 은혜가 넘치는 땅으로 변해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성전하면 건물을 생각합니다. 성전을 아무리 아름답게 지어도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따르려는 사람들이 없다면 그것은 그냥 건물일 뿐입니다. 솔로몬 성전이 아름다운 성전이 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성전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곳에 두었을 뿐만 아니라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순종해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다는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이 아름다운 성전, 주님의 영광이 가득한 성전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것은 바로 말씀을 중심으로 모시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갈 때 그곳이 거룩한 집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이 가득한 땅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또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제물이 되어주고 또 그 말씀을 담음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미 거룩한 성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 그리고 이 말씀을 잘 순종하고 또 깨달아 그 말씀대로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이 가득한 그렇게 거룩한 성전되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거룩한 땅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 솔로몬은 지성소의 언약궤를 모심으로 또한 그 말씀의 순종을 다짐했습니다. 그러하오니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중심에 두고 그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바르게 순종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집 성전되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이 드러날 뿐만 아니라 주님의 임재가 가득 참을 통해서 주님의 거룩한 땅으로, 주님의 임재가 있는 땅으로 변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